안녕하세요. 리뷰 전문 채널 007입니다. 혹시 골프 입문하려고 중고 골프채부터 알아보는 분들 주변에 계신가요? 얼마 전에 제 여동생도 골프를 시작했는데요. 중고 사이트에서 골프채 세트를 샀더라고요. 근데 남성형 채를 샀던 거예요. 힘도 안 되고 길이도 안 맞고 너무 불편하고 스윙도 망가지죠. 그뿐만 아니라 시세보다 훨씬 비싸게 바가지를 썼습니다. 진짜 속상하더라고요. 제가 진작에 알았으면 무조건 이 제품으로 추천했을 텐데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정품 캘러웨이 풀세트 남성용, 여성용 모두 나옵니다. 1드라이버 3번 페어웨이 우드, 5번 하이브리드, 6번 아이언, 7번 아이언, 8번 아이언, 9번 아이언, 피칭 웨지, 샌드웨지, 퍼터까지 70만원대라는 가격입니다. 코스트코에서만 구할 수 있는 전설템, 입고되자마자 완판, 그 이유를 지금부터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더 싸게 할인받는 꿀팁은 후반부에 나옵니다. 좋아요, 구독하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요즘 코스트코 가면 그냥 마트라고 하기엔 구성이 너무 알찹니다. 식품, 생활용품 말고 이제는 운동, 캠핑, 그리고 골프까지. 특히 골프 섹션은 진짜 달라졌어요. PXG, 타이틀리스트, 캘러웨이, 핑 같은 유명 브랜드들이 눈에 확 들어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제품들이 단순히 온라인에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코스트코 매장에도 정식으로 들어왔습니다. 직접 클럽을 만져볼 수 있고 백 상태도 보고 마음에 들면 바로 가져갈 수 있어요. 하지만 매장에 들어오는 수량이 적어서 금방 품절됩니다. 진짜 꿀팁 하나 드리자면 코스트코 앱에서 입고 알림 꼭 켜두세요. 놓치면 다음 입고까지 한참 기다려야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입문자들에게 완전 추천하는 전설템 소개드릴게요. 이름은 캘러웨이 EDGE 풀세트. 총 10개 클럽으로 풀세트입니다. 가격은? 남성용은 스틸이어서 70만원 초중반, 여성용은 그라파이트라 70만원 후반이에요. 실화 맞습니다. 이 구성으로 캘러웨이 정품 사려면 보통 100만원은 훌쩍 넘거든요. 근데 이건 입문자용으로 설계된 제품이기도 하지만 초중급자까지도 충분히 쓸 수 있을 정도입니다. 스펙도 부담 없고 스윙이 좀 부족해도 공이 잘 나가게 설계돼 있어요. 샤프트는 부드럽고 클럽 헤드도 넓어서 방향성 잡기 쉬워요. 퍼터도 기본 포함이라 따로 장비를 살 필요 없이 바로 연습장 갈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요. 첫째, 온라인보다 매장에서 사는 게 유리합니다. 재고 있으면 바로 get. 둘째, 앱 알림 설정은 필수. 들어오자마자 이틀 안에 품절됩니다. 셋째, 입문자에겐 스펙보다 연습이 중요하다. 장비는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지금 골프 입문하시려는 분들 비싸게 중고 사지 마시고 제대로 된 구성, 가성비, 브랜드까지 모두 갖춘 이 제품부터 시작해보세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실속까지 챙긴 골프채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첫 골프채 어떤 제품이었는지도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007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